네, 하별모는요, 가정예배 순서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순서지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샵 공구삼삼 오십 원의 방송 문자로 하별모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네, 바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일칠팔 번님, 네, 먼저 들어와 주셨네요. 순서지 잘 받으셨지요? 자, 구일칠팔 번님처럼 네, 하별모 세 글자 보내시고 순서지 받고 이 방송 함께 하시면 더 수월하시고 더 은혜가 넘칠 겁니다. 순서지 받으시면 여러분들 가족 방에 그리고 식구들 방에 공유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부산성민교회 홍융희 목사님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하별모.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 가정예배로 달려온 저는 부산 성민교회를 담임하는 분홍목사 홍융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올해의 마지막 가정예배가 되겠습니다. 십이월 넷째 주 한 해를 마무리하는 가정예배입니다. 오늘 표지 볼까요? 표지 모델은 사랑해, 고마워, 안전해. 네, 그쵸? 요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이슈죠. 사랑해, 고마워, 그리고 안전해. 우리 시오 루안의 가정인데요. 시오 루아 가운데 손가락으로 하트를 만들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두 아이의 마음속에 가득한 것 같습니다. 표정도 너무너무 좋아요. 아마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믿음으로 잘 다져진 분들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뒤에 보니까 어, 대림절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트리에 붙이는 스티커 활동도 한 것 같아요. 말씀으로 예비되어 있는 아이들 같습니다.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작해 볼까요? 제목은 형통의 훈련 네 번째 시간이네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고요. 찬양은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네, 함께 희망차게 찬양해 주시고요. 공동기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힘들고 어렵고 지치는 시간이었지만 큰 은혜를 주셨어요. 가족이 서로 사랑하고 소망을 잃지 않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는 마음을 더욱 굳세게 할 수 있었어요. 새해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제목을 매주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이 가정예배의 큰 이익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답답한데 정말 기도하고 싶은데 때로는 뭐라고 기도할 줄 몰라서 답답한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분, 이 가정예배지를 지금 바로 받으시면 여러분이 이번 주 기도할 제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드리는 기도 문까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신청하셔서 꼭 이 가정예배지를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샵 공구삼삼 번으로 여러분 지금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 지금 보여, 보내드릴 겁니다. 자, 볼게요. 말씀 읽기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로 삼 절인데요. 바쁘신 분들은 일 절만 읽어도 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아멘. 자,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한번 볼까요? 말씀 나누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형통의 훈련을 통과하기 위해서 우리를 깃대가 없는 광야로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 정말 깃대가 없을까요? 모세는 출애굽한 다음 광야에서 아말렉과 싸울 때 아무 힘도 없이 질 것이 뻔한 싸움에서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듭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싸우셔서 큰 승리를 거뒀죠. 그래서 그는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깃대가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승리를 보증하시는 깃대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깃대를 품고 살았기 때문에 땅을 선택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 앞에서도 조카 롯에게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깃대는 어딘가 꽂아놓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우리 속에 이미 자리한 하나님이라는 큰 깃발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놀라운 틀을 통해서 죽음을 부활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억울한 고난도 승리의 함성으로 바꾸십니다. 이제 우리의 고난도 함께하는 승리로 바꾸실 것입니다. 우리의 깃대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한 해를 잘 마무리합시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어, 정말 그렇죠. 하나님의 깃대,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은 어디 좋은 학교나 행복한 가정에 꽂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승리하는 백성이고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꼭 어떤 특정한 자리, 어떤 특정한 위치에 있어야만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자, 그러면 축복기도, 한 해를 마무리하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을 찬양해요. 구원자 예수님, 성탄의 기쁨과 구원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성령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새 힘을 내려주세요. 큰 재난이 있었던 이천이십 년은 하지만 예수님 성탄의 소망과 함께 저물었어요. 이제 새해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며 말씀을 따라 살게 해주세요. 내 힘과 내 지혜로는 알 수 없지만 우리의 앞길을 밝히시는 주님을 신뢰해요. 우리가 눈물 흘리고 괴로워했던 만큼 우리를 위로해 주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며 기다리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공도 실패도 생명도 죽음도 유익함을 알게 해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포옹과 덕담 시간입니다. 손을 잡아주면서 바라보면서 올 한 해도 땡땡이는 최고였어요. 백 점! 이라고 말해주세요. 네, 올해도 우리 모델 시오 루아 올해도 최고였어요. 백 점. 자, 민재 민서도 최고였어요. 백 점. 여러분의 아이들에게도 최고였어요. 백 점. 이라고 말해주세요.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이들 몇 점을 받았던지 관계없고요. 어떻게 살았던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백 점 인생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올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 잘 견디셨고요. 잘 버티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백 점입니다. 내년도에는 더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가정예배하는 남자 성민교회 분홍목사 홍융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가정예배 하별모 홍융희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매주 이렇게 함께해 주시는 홍융희 목사님도 백 점입니다.